굿모닝 언약! 안녕하세요. 장수영 목사입니다. 오늘 아침은 에스겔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. 이스라엘에 대한 멸망과 심판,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마도 많이 실망을 하신 듯합니다. 많은 것을 부어줬던 유다의 백성들, 특히 예루살렘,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수많은 방편들과 보호와 아름다움이 그 안에 담겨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배교하고 말았습니다. 나의 능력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마치 우리들도 역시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린 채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만 살아온 것처럼 이야기하고 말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 안에서 주님 바라보시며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가 베풀어 주시는 은혜 아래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수많은 어려움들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들을 견뎌내고 이겨내고 또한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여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길 수 있잖아요.